해주시는 연습벌레거든요.
네.
이제 같은 동족전에서 본인이 자신 있는 동족전에서 이 균형을 또 깨트리면서 팀의 분위기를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자, 과연 팀을 이끌어가고 있는 첫 번째 승리를 안겨준 남기웅이냐, 아니면 지금 어쨌든 이 균형을 깨야만 하는 장현우냐, 지금부터 경기 안으로 들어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디세이에서 펼쳐지는 다음 세트입니다. 먼저 빨간색 프로토스 남기웅 선수. 팀을 이끌어가면서 아주 기분 좋은 승리를 맛봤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팀을 다시 한번 분위기를 끌어줄 장현우 선수. 연습량을 바탕으로 이제는 남기웅을 꺾고 팀에서 멋진 모습 다시 한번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세트도 어쨌든 프프전이었고 두 번째 경기도 프프전인데 프프전에 대한 자신감이 넘치는 두 선수이기 때문에 이 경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남기웅 선수도 예전에 삼성갤럭시 팀에 입단을 했을 때도 동족전의 그 가치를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그로 인해 삼성에 이적한 것도 있었고 장현우 선수도 인상 깊었던 경기는 대체적으로 다 프프전이었어서 네, 양 선수의 가장 자신 있어하는 종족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대각으로 진영이 잡혀 있는 상태. 자, 위쪽이 장현우고 아래쪽이 남기웅입니다.
채팅창에서 되게 막 홈스토리컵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중계할 때 국내에는 그런 집에서 초청해가지고 며칠 동안 먹고 놀면서 대회도 하는 그런 문화가 없잖아요.
네.
뭐 사실 뭐 그 정도로 큰 평수의 집을 보유하는 것도 말도 안 되기도 하고, 예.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예, 많이 힘들죠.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래서 아, 내가 정말 나중에 로또 1등이 된다면은 좋은 집에서 한번 불러놓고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술자리에서 막 그 지인들이랑 이야기도 많이 해보고 그렇다고요. <laughs> 해보고 싶다고요.
근데 사실 그 랜파티 문화가 이제 약간 어느 정도 조금씩 적용이 되기는 하지만 사실 랜파티 문화가 좀 뭐랄까 바다 건너 나라에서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그런 걸 부러워했었거든요.
네. 그쵸, 그쵸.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사실 그런 것들이 커지면서 결국에는 e스포츠 대회라는 걸로 자리가 잡은 거니까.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막 공식 대회 막 새벽에 하는 그 뭐랄까요? 해외 대회를 같이 보면서 팬분들이랑 아무래도 좀 저녁 시간대 늦게는 어느 정도 보시는 분들의 음주가 허락도 되긴 하잖아요.
그쵸, 그쵸.
중계진은 그럴 수 없겠지만 그런 것처럼 언젠가 그런 중계를 우리가 했으면 좋겠네요.
아유, 생각만으로도 달달하네요.
그니까요.
<laughs> 자, 일단 장현우 선수 쪽에서 먼저 선 정찰을 갔고요. 그리고 나서 추적자 두 기를 일단 슬쩍 한번 보내보는 모습, 잠시 대기. 자, 그 사이에 남기웅 선수는 확장 늘려가면서 안정화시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의 비슷한 시작이죠.
오.
하지만 여기서 조금 갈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추적자 두 기, 이거 자존심 싸움인데, 자, 한 명 더 왔어요.
네. 자, 위쪽에 한 명 더 있죠?
네, 자, 이러면 자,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장현우.
네, 4대2. 상대 진영인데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있지 않았었나 싶기도 하고요. 이 자체로 일단 손해이긴 하거든요.
자,
왜냐면 앞마당 쪽에 과충전을 써야 할지도 모르는 거고, 네, 이거는 처음에 얻어맞은 게 너무 커서,
네. 일단 하나 되갚아주기는 했는데, 자, 그래도 이거는 결국
네, 이러면 추가 소환을 이 지역에 한 번 더 써주기도 해야 되고 여차하면 과충전을 써야 돼서 추가적인 예언자를 막는 데 있어서 약간 빈틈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이 카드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장현우는 없어요.
그쵸?
자, 그 사이에 이렇게 추적자들이 신경 써주고 문 앞에 두드리면서 이 뒤쪽에 등잔 밑이 어둡다고 이 밑쪽에 있는 이 자리, 자, 드디어 완료가 되었습니다.
요거는 전멸이 된다고 해도 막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들긴 합니다.
네.
왜냐면 관문 숫자가 많은 편도 아니고요. 전멸이 되는 쪽에서 상대방이 아예 머릿수, 거기다가 예언자 이후에 여차하면 공허 한기 정도 찍어줄 수가 있다 보니까 과충전의 부재로 이어지면 막기 어려워지긴 하거든요.
네.
근데 약간 방향을 선회하네요. 왜냐면 상대방의 일꾼이 내 앞마당 쪽에 들렸기 때문이에요. 본인 쪽에 들어와서 테크 건물이 없는 거 확인하면 눈치를 챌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건 살짝 방향을 바꾸는 건데 그냥 밀고 나갔어도 수비하는 입장에서 껄끄러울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굉장히 까다로울 수 있었고, 자, 그 사이에 예언자는 자, 출발합니다. 자, 지금 추적자가 굉장히 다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잡지는 못하고 오기는 했어도 그래도 굉장히 신경 쓸 수 있고, 자, 장현우 얼마나 연기 잘하는지 봐야 되겠네요.
네. 웬만하면 걸리겠죠.
네.
과충전을 바로 켜줘도 이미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클릭을 해봤을지는 좀 봐야 되거든요.
네.
눈으로는 시야는 들어왔죠.
네.
근데 순간적으로 상대방의 예언자를 보고 그리고 사도 컨트롤을 하다 보면 클릭을 못 해봤을 수 있습니다.
네.
수정탑으로 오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관측선을 뽑는다고 해도 관측선이 어디 갈지는 볼 필요가 있겠고, 남기웅 선수는 걸렸다라고 판단해서 아예 취소를 해버렸네요.
네. 자, 일단 로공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했고, 자, 계속해서 예언자 신경 쓰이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 사이 일단 진군 살짝 해보고 있는 모습. 오.
네. 근데 남기웅 선수 입장에서도 준비해온 걸 그대로 이행하지는 못했어요. 원래 경기를 끝내려는 의도가 강했었는데 그 일꾼 한기가 앞마당 쪽에 와버리는 바람에 약간 좀 방향을 선회한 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봤을 때 7시 반 지역에 있는 전진 건물 두 개는 깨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점멸도 상대방이 빨라서 자신의 점멸이 끝난다고 해도 러시 타이밍을 끊을 수는 없는 거고요.
네.
그나마 앞서 나간다라는 게 예언자 하나 정도?
거의 다 지금 어쨌든 저 앞에 건물에서 계속해서 유닛을 뽑아낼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결국엔 낭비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렇죠.
자, 일단 그래도 자, 예언자 계속 신경 쓰게 만들어주면서 자, 쓰러뜨리진 않는 상태로 자리를 합니다.
운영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네.
남기웅 선수가. 근데 장현우 선수가 이렇게 앞서 나가는 경기에서 쉽게 패배하진 않거든요.
네, 특히나 동족전에서는.
그렇죠.
네. 자, 어쨌든 이쪽에 슬그머니 와 봤다가 뒤쪽으로 빠지는 모습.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확장 안정화시킬 준비 남기웅 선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적자를 다량 뽑아놓은 걸로 9시를 깨면 좋겠지만 상대방도 이미 숫자를 맞춰놓기도 했고 불멸자가 있다 보니까 눈치만 챈다면 깨기는 어려울 거예요.
네. 자, 이제 슬쩍 한번 들어가 볼 심산의 남기웅.
네, 근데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네, 자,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 과충전. 자, 빠지긴 했는데.
이거 역장으로 맞고?
오! 자, 근데 전멸?
네, 근데 점멸을 너무 과하게 앞으로 탔어요. 그러니까 앞점멸을 탈 수는 있는데 불멸자의 사거리 바깥으로 타야 되거든요.
네. 네.
득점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네, 연결체를 깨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다수의 추적자를 좀 잡아내고 일꾼 테러까지.
네, 일꾼 잡은 게 제일 크죠.
네.
거기다가 수정탑 두 개까지 포함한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값어치 있는 성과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그 사이에 기사단 기록 보관소까지 올려주는 남기웅 선수.
네, 이래서 아예 약간 좀 아니다 싶으면은 방향을 바꿔버리나 봐요. 운영도 자신 있으니까.
네. 자, 이거 뽑아놓은 추적자로 재미 꽤 많이 봅니다.
많이 보죠.
네.
정말 많이 봤습니다.
네.
수정탑 셋, 일꾼 일곱. 추적자는 거의 비슷하게 교환을 했고 상대방이 수비하려고 추적자를 한 번 더 찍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이득 진짜 많이 본 거죠.
그렇죠. 굉장히 좋은 흐름. 거기다 돌진업까지 눌러주고 있는 모습. 두 선수 모두 다 생각은 같네요.
그렇죠. 근데 테크가 미세하게나마 빠르다라는 것도 있고 추적자는 여기서 더 찍어봤자 크게 의미가 없는 유닛이거든요.
네.
메타 자체가 아예 고위기사 돌진광전사 쪽으로 바뀌어버리다 보니까 추적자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값어치가 떨어지는 유닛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어서 거기다 7시 반 지역에 있는 건물이 안 깨졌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한 번쯤 남기웅 선수가 러쉬를 갈 때 저기서 추가 소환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훨씬 네, 이득이죠.
분광기가 필요 없어요. 네. 그쵸?
자, 이거 관측선도 걸리면서 잡히고.
그 사이에 풍광 쪽 확장 늘립니다.
네, 이제 보겠네요.
네.
같이 멀티를 먹는 타이밍이라서.
이제 확인했습니다. 이쪽에 있구나.
요건 확실하게 깨야겠죠?
네. 자, 그래서 추적자들이 오고 있는 모습. 결국엔 이건 깨집니다.
그러니까 6대4 정도로 남기웅 선수가 유리한 정도라는 생각이 들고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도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격차인 건 맞아요. 다만 시야가 좁아져 있어서 상대방이 어디로 갑작스럽게 들어올지 모른다라는 점과 본진 쪽으로 분광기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눈치를 빨리 채고 미리 병력이 대치를 해야겠죠.
아, 지금 남기웅 선수가 또 여기저기 휘젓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자, 이쪽.
이런 것도 피해라고 봐야 돼요.
네.
과충전을 빼고 있는 거잖아요.
네.
건물도 하나하나 깨주고 있고요.
그러면 다음번에 들어갈 때는 훨씬 더 수월하게 안쪽 깊숙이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자, 그 사이에 자, 공업, 2업도 지금 완료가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남기웅 선수가 되게 자신감이 넘쳐요, 오늘따라. 뭐 공격으로 무리하게 플레이를 한다기보단 상대보다 반발자국 이상 앞서 나가는 테크의 우위를 점하겠다라는 건데 지금도 상대보다 모선을 빠르게 갈 수만 있다면 더 득점할 수 있는 게 맞고요.
네. 자, 여기 잠시 대기.
네.
자, 그 사이에 장현우의 병력들은 약간 센터 쪽으로 나와 있는 상태고 분광기 앞쪽에 나와 있는데, 오, 이거?
자, 모선도 끊을 수 있어요.
네.
모선핵.
자, 일단 과충전, 분광기까지 이런 이득 진짜 많이 봤는데요.
분광기까지. 네, 추적자라도 다 잡아야 됩니다, 그럼.
네. 자, 근데 전멸로 슬쩍 빠지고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쫓아갑니다.
네. 추적자를 얼추 많이 솎아주기는 했는데 그래도 분광기하고 모선핵이 잡힌 게 아플 수밖에 없어요.
네.
거기다가 모선핵이 잡힌 쪽에서 실수로 모선핵을 안 누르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복구를 해야 되는데 신경을 못 써주는 거예요.
네. 지금 모습으로는 복구해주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런 스노우볼이 굴러가게 되면 자연스레 모선 타이밍의 차이로도 벌어질 수 있는 거고 분광기가 잡히다 보니까 자신은 분광기, 남기웅 선수는 분광기를 돌릴 수 있지만 장현우 선수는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네. 네. 다시 뽑아야 되는 상황이 되죠.
네,
일단 추적자 한기, 자, 슬쩍 돌려봅니다.
조금씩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아, 방금 건 진짜 컸네요.
네,
자, 분광기. 자, 여기서 광전사들 내리고. 자, 오, 소환!
할 수 있죠.
네.
상대방은 모선핵이 없으니까요.
와, 다수의 광전사 보냅니다.
건물을 하나만 깨줘도 이득이고요. 그래도 분광기를 살아가는 게 좋기는 한데 지대공이 좀 부실합니다.
네.
추적자가 하나밖에 없어서 분광기를 쉽게 끊을 수는 없어요.
네. 자, 이거 광전사가 방금 전에 추적자를 잡으면서 아직까지는 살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와, 이쪽까지.
득점 많이 하는데요. 이쪽 멀티 깨지면 거의 쐐기예요.
네. 자, 막으러 오는데 병력 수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네, 불멸자 두 기 커트해주는 건 좋았습니다.
네.
멀티는 안 깨졌고, 근데 싸먹어야 의미가 있는 건데 싸먹지도 못했고 이쪽 불은 아직 안 꺼졌고요.
네.
상대는 모선이 준비되는 반면 본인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장현우 선수.
자, 아직 죽지 않고 저기서 하나하나 때리고 있습니다.
약간 그 피지컬의 차이가 미묘하게 느껴지는 부분은 우주관문을 장현우 선수가 지어줬음에도 함대 신호소를 지을 만한 여유가 없다라는 거. 모선핵을 복구하지도 못했고 상대방은 모선을 거의 다 찍었는데 자신은 준비를 거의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더 벌어지고 있어요, 격차가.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자원은 그러니까 장현우 선수가 자원은 많은데 저 자원을 효율적으로 써주고 있지 못하라는 거죠.
네, 확장의 차이도. 네, 지금 인구수도 막혀 있네요. 방금 전에 흔드는 것에 의하여.
그래서 지금 당장 남기웅 선수가 자원이 조금 밀린다고 해도 저건 자원이 남는, 그러니까 더 잘 썼어요. 알뜰하게. 베이스마다 광자포도 많이 지어주고 하다 보니까 그럼에도 자원이 1500 이상 남는 거잖아요.
네.
요거는 그만큼 더 유리하다라는 거죠. 가스도 그렇고.
네. 확장을 많이 펴놓은 만큼 또 반격할 준비까지 꼼꼼하게 해둔 상태. 자, 그리고 요런 거 하나하나 커트도 굉장히 좀 점점 쌓이면 또 커지기 마련이니까.
인구수를 12 정도 비워놔서 분광기에서 충분히 추가 소환해줄 수 있고요.
네.
여기서 남기웅 선수는 광전사를 견제로 쓰고 그 다음에 남는 인구수를 고테크 병력, 집정관이나 뭐 불멸자 이런 쪽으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오. 분광기는 터진 것으로 보여지네요.
네, 값싼 광전사를 굉장히 잘 써주고 있죠.
네.
그럼 장현우 선수가 믿을 수 있는 건 일꾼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그 일꾼의 공백을 병력으로 채워주면서 상대방이 사이드로 돌린 병력 무시해버리고 정면을 뚫어버린다? 그게 유일한 가능성. 근데 모선의 존재 때문에 뚫을 수 있을지 봐야 돼요. 정면 쪽
자, 오히려 서로 자, 한번 슬쩍 영역을 탐해 보기는 하는데요.
모선의 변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병력의 조합은 장현우 선수가 훨씬 좋기는 해요. 왜냐, 광전사가 없으니까 상대방의 광전사는 집정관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은폐 감지, 예언자가 와서 모선 쪽에 계시 한번 써주면 정말 질질 끌려다니던 그 마지막 분위기를, 안 좋았던 분위기를 한 번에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오! 네, 근데 여차면 이거 예언자도 끊길 뻔했습니다.
지금 여기서요. 네.
자, 그리고 여기도 계속 신경 쓰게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
힘은 장현우가 훨씬 세요.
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싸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과충전으로 최대한 효율적인 싸움을 남기웅 선수가 해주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자, 더 진입할 수 있을 듯한데 결국에는 아직까지 파고들지는 못했어요.
예언자랑 추가 개시를 봐야 돼요. 여기서 곧 있으면 개시가 끝나가는 타이밍이거든요.
네.
그 전에 싸우네요.
그렇죠.
관측선 하나.
자, 추가 소환.
예언자가 은폐!
오!
은폐! 관측선! 네, 밝혀줘야죠. 관측선 하나 있어요.
네.
자, 이거 뚫으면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분광기가
관측선을 지금 끊어야 되는데 네, 상대방의 관측선이 안 보이죠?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못 끊고 있어요.
네. 예.
남기웅?
자, 이거 슬쩍 올라가면서 네.
자원은 많은데 지금 저 2000의 자원을 다 써야 되거든요. 근데 관문쿨 때문에 계속 돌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 이러면 병력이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자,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다른 쪽으로 움직입니다.
와. 네. 그러니까 결국엔 장현우 선수가 자원이 없어서 지금 나와 있는 병력이 전부거든요.
네.
근데 남기웅 선수는 자원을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막을 수 있는 병력이 구비가 된다라는 뜻인 것 같고, 남아있는 집정관이 셋밖에 없어서 광전사를 정말 미친 듯이 찍으면 집정관만 싸먹게 되었을 때 막을 수는 있어요. 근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번 교전에서 장현우 선수가 굉장히 기분 좋은 승전보를 들고 자, 남기웅 선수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뺏어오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힘은 장현우 선수가 더 세 보입니다.
네.
불멸자가 앞에서 탱킹을 해주고 뒤에서 집정관이 딜을 넣으면 재미를 못 봐요, 남기웅이.
그렇죠. 자, 이거
와, 이건 그냥 뭐 소위 말해 어거지로 끝내버리는데요, 어거지로.
힘으로 찍어 눌러요. 예, 예.
자, 그나마 집정관이 앞에 있을 때 광전사가 싸먹을 수 있나요? 집정관 있어요, 집정관.
아, 이거 숫자. 자, 이거 관측선.
불멸자 봐라, 불멸자. 오! 먹는 그림이 추가 소환, 추가 소환. 남기웅이, 남기웅.
이거 밀어요, 밀어요.
네,
밀어요, 밀어요.
막았어요.
아, 이거를 막아내네요.
와, 네, 간신히 막았습니다. 간신히.
예.
방금 장현우 선수가 집정관이 너무 앞에 나가 있었어요. 불멸자 뒤에 숨어 있었으면 오히려 상대방의 광전사를 먼저 녹일 수가 있었는데 집정관이 먼저 녹아버리는 바람에 남기웅 선수가 자원을 다 쓰면서 막는 그림이 나왔네요.
야, 그렇습니다. 야, 이거 힘으로 확실하게 좀 찍어 누르나 했는데 결국에는 남기웅 선수가 이걸 막아내네요.
네, 원래 이런 경기 지면 진짜 억울할 수 있었거든요.
엄청 억울하죠, 남기웅 선수 입장에선.
말도 안 되게 억울하죠. 다 이긴 건데.
네.
거의 뭐 어거지라 그러잖아요. 억지로 상대방의 병력에 밀리나 싶었는데 역시 변수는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남기웅 선수가 당한 거 갚아주기 위해서 다시 한번 진입을 합니다.
네, 이러면 거의 끝났죠.
네. 자, 이거 연결체 터지고요.
아,
자, 되갚아주고 있는 남기웅 선수.
네. 장현우 선수 입장에서 진짜 아쉬움이 많이 남을 법한 경기예요.
예, 사실 경기를 그때 그 싸움에서 상대를 정말 더 찍어 눌렀으면 경기가 끝날 수도 있는 그림이었는데, 아, 남아있는 병력들도 숫자적인 열세로 아, 힘들게 했네요.
그쵸? GG.
네, 결국에는 남기웅 선수가 야, 오늘 진짜 좋은데요?
네, 운영을 더 잘했어요.
네.
지면은 진짜 그 이불킥, 네, 억울할 법한 상황이었었는데 훨씬 더 경기력이 좋았었고 장현우 선수가 뚝심으로 한 번에 몰아붙일 생각, 그런 의도는 좋았었거든요.
네.
근데 마지막까지 병력의 포지션 이런 것들에 보다 더 신경을 썼어야 되지 않나.
네.
집정관이 소수 남았을 때 쉴드가 거의 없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쉴드가 풀이 아니어서 광전사가 사방팔방으로 이렇게 감싸 안는 형태가 돼버리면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네.
폭딜로 인해서. 그래서 불멸자 뒤에 숨어 있고 광전사가 불멸자에 붙었을 때 뒤에서 집정관이 광전사를 녹이는 구도가 나왔으면 또 몰랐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상황들까지 다 신경을 써줄 수가 없었죠.